정직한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정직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아멘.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할렐루야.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죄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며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네, 오늘 말씀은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스가랴서 3장 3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섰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가를 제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단번에 십자가의 죽으심을 말미암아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게 됐습니다. 근데 천사 앞에 섰는 그 대제사장 여호수아, 대제사장은 백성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가지고 지성소로 나아갔던 대신 정말 그런 사죄를 받는 그런 직분을 가졌던 대제사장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더러운 옷을 입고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천사들에게 그 더러운 옷을 벗겨라 이렇게 말씀했죠. 그래서 벗긴 후에 하나님께서는 죄가를 제하여 버렸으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더러운 옷을 벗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십자가의 공로피를 우리가 믿는다면 단번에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꾸만 죄 지은 걸 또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자꾸만 단번에 죽으신 예수님을 믿지 못해서 자꾸만 우리는 회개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더러운 옷을 벗기면 네 죄가 제하여 졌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산 자로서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옷은 거룩한 옷, 의의 옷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주님께서 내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그 정왕관을 씌우시고 정말 그렇습니다. 면류관을 씌우신 거죠. 관을 씌우시고 머리에 그걸 씌웠어요. 그리고 옷을 입혔어요. 깨끗한 옷을 입혀주셨습니다. 그러니까요, 정말 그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준행하고 율례를 지키면 내 집을 다스리는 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시고 주님과 함께 다스려 나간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내 뜰을 지킬 것이며, 하나님의 집들을 지킨대요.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중에 왕래케 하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정말 그렇습니다. 내 종 순이 나게 한다 이렇게 말씀했죠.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그러니까 한 돌, 그 한 돌이 누구예요? 교회의 주춧돌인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일곱 눈이 있었대요. 지금도 일곱 눈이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 것이죠. 내가 새긴 것이며, 그래서 하나님께 새기고 이 땅의 제약을 하루에 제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단번에 정말 그렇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믿으면 우리는 정말 단번에 속죄함을 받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면류관을 씌워주시고 이렇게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실 것이다 그랬어요. 성도의 정말 거룩한 그 예복은 뭐예요? 바로 세마포 옷이라 말씀했죠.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힘으로 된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신을 부으시고 일하신다고 말씀하셨죠. 큰 산아 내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스룹바벨이 합력하는데, 합력해서 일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는 아름다운 옷을 입히시고 또 스룹바벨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신을 부어주셔서, 하나님 신을 부어주셔서 그 산이, 큰 산이 평지가 되는 그런 역사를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은총, 은총, 은총 받은 자, 또 누가 있죠? 다니엘로 은총 받은 자라 그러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정말 이렇게 그 머릿돌을 세우시고 하나님께서는 새롭게 재건한다는 말씀이신데, 우리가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흔들고 계신 것이 뭐냐면 바로 너희들의 더러운 옷을 벗어라. 그리고 너희가 하나님의 신을 힘입어 다시 한번 깨끗한 의복을 입고 너희가 정말 그 하나님이 주시는 면류관을 쓰라는 말씀이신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마당뜰만 밟는 그런 백성들이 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은 정말 예배 잘 드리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정말 그렇습니다. 얼마나 헌금을 잘해요. 하나님 사람들이. 그것도 조금 정말 송금을 해야 되는 더 힘들죠. 교회 와서 헌금 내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말라기에서 3장에서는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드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을 풍성케 하고 양식이 있게 하라 그러는데 많은 사람들은요. 아우 내가 왜 그래. 나는 교회 안 가는데 무슨 헌금을 해 그래요. 그러면서도 나는 천국 백성이라 하죠. 그러니까 나를 시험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늘문을 더 열어주셔서 하나님 복을 정말 부어서 쌓을 곳이 없도록 내 창고에 붓도록 하나님께 해주신다는데도 그것을 믿지 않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감사헌금을 그냥 어떻게 눈치 봐서 조금 하고 십일조는 뭐 그냥 떼어먹고 이러면요 하나님께서는요 내 창고가 비어져 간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회복은요 하나님과 관계의 회복은 신뢰 회복인데 하나님께서는 곡물과 포도주와 기름 부음이 넘친다고 말씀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에 하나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만족함과 흡족함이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게 돌아와 그리하면 내가 네가 너에게 돌아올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려는 자가 돼야 되는데 요새는 자꾸만 예배를 피하는 자가 돼서 하나님께서는 더 진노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물며 대제사장도 이렇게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데 너희들은 하물며 어떻게 했느냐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빨리 하나님의 그 은혜 보좌로 나올 수 있으려면 너희가 정말 그렇습니다. 그 마당뜰만 밟고 있는 너희가 되지 마라. 너희들이 간신히 그냥 그 번제나 조금 드려가지고 감사함을 드리고 나는 예수 믿는다 그러고 또 손만 씻고 발만 씻고 그냥 그러면서 거기다가 그냥 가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더구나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온전하겠습니까? 우리가 거짓에 속아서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얼마나 나를 몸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합니까? 테레비 보듯이 그냥 테레비 앉아서 그냥 아멘 그냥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그냥 우리가 얼마나 엉터리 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요새는 예배 시간에도 뭐 핸드폰 유튜브 보는 걸 뭐 그냥 앉아가지고 너무너무나 그런 이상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내가 몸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하는 자가 되면 이 세상도 이길 믿음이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온전한 십일조를 드려, 그리고 너희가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너희가 각종 예물로 드릴 때 내가 내 창고가 정말 넘치도록 내가 채워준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집은요, 하나님께서 늘 채워주시고 복을 주시는 말씀했어요. 왜냐하면 영혼 구원하는데 최선을 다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백성들이 이렇게 무너져 가면은 어떻게 하나님 성전이 세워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이 하나님의 외형적인 어떤 건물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내가 책임 있는 자, 정말 내가 충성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데 내가 얼마나 정말 일하고 있는지 정말 돌아보는 시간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물며 대제사장 여호수아도 더러운 옷을 입었다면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살아가나 나를 점검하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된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그렇습니다. 그 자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 말씀을 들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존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여호와 앞에 있는 그 기념책에 기록될 것만 생각하고 우리는 일하지 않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생명록에 기록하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생명록에 기록될 수 없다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변을 돌아보는 것은 좀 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정말 주변에 정말 돌아보고 있니? 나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 하나님께서 경고장이구나. <laughs> 우리에게 옐로우 카드를 주고 있구나. 너무나 편하게 안주하며 살지 말라는 소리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많은 사람들이 아픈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새벽에도 어떤 사람이 전화해서 아프다고, 나 요새 일도 못한다 그래서 내가 아이고 하나님 좀 좋겠습니까? 하나님을 잘 섬기고 의식주를 잘 우리가 정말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 의식주, 그런 어떤 지혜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내 멋대로 먹고 내 멋대로 자고 내 멋대로 그냥 게으르게 살면서 나는 건강하기를 원하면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바르게 자고 바르게 먹고 바르게 살아야 돼요. 바르게 앉아야 되고 우리가 모든 것을 이렇게 바른 생활을 알아야 되는데 바르게 살지 않으면서 나는 여기가 아파요, 나는 저기가 아파요, 나는 게으르면서 나는 지저분을 하면 나는 더러우면서도 나는 더럽지 않다고 하면 누가 그걸 인정하겠어요? 하물며 겉만 반드르 한다고 우리가 더러운 옷을 안 입었다 그러지 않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얘기하는 거예요. 더러운 옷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옷을 너에게 입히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요, 정말 하나님을 네가 경외하고 주님 앞에 나와라 그래요. 그러니까 바로하고 정말 그렇습니다. 출애굽시킬 때 모세가 싸운 것이 뭐예요? 정말 바로는 강팍하고 정말 마음이 완강한 자였어요. 그것이 세상의 악한 영들이 정말 사람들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내놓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제가 보면서 느끼는 거예요. 이게 정말 예배 하나 드리는 것도요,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그냥 몸부림을 쳐요. 예배 하나 드리는데도 얼마나 많은 생각들을 하고 있는지 제가 그것을 읽으면서 내가 그랬어요. 아니, 예배 드리는데 그냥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십자가의 사랑 때문에 내가 감사해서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이유가 많은지 몰라.
아이고 뭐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이래서 되고 저래도 되고 막 혼자 뭐 그냥 정말 모든 진짜 많은 말들 속에 묻혀가지고 예배드리러 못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거 그냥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냥 예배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냥 온전한 예배는요, 그냥 몸과 마음과 뜻과 정 나를 사랑하신 주님 앞에 그냥 나가서 예배하는 거예요. 감사해서. 그런데 우리는 그냥 핑계가 돼요. 이 핑계, 저 핑계, 요 핑계, 뭐 너무나 많은 핑계를 대니까 우리는 정말 여호수아 대제사장이 옷 입은 것보다 더 지저분할 수도 있죠. 더러울 수도 있죠. 그런데 우리는 스스로 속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세요. 스스로 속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가 정말 스스로 정말 헤아리고 돌아보느냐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가 스스로 겸비하면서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회개하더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좀 있으면 있는 체 하고 없으면 또 없다고 그러고 너무나 막 그냥 불만 가운데 살아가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내가 너를 이 생명책, 기념책에 내가 너를 이름을 적어야 되는데 적을 수 있냐? 만세전에 적여 있느냐? 하나님께서는 의문을 갖고 하시는 거죠. 너희들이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자냐? 어떤 상황에서 눈이 오든 비가 오든 정말 그렇습니다. 춥든 덥든 하나님의 그 성전에 가서 예배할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은 그냥 누워서 뭐 그렇습니다. 뭐 저도 뭐 누워서 성경을 읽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배 드리는데 정말 우리가 몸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나를 위해 단번에 죽으신 주님을 묵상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성도의 덕목인 정말 사랑과 용서를 우리가 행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옷을 입힐 때까지 주님의 은혜의 보좌로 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마당들만 밟는 것이 아니라 번제와 정말 손 씻고 발 씻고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성소로 들어와서 말씀을 먹고 성령 충만 받아서 정말 기름 부음을 통해서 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정말 금악로에 가득 찬 그 정말 기도, 그것이 정말 쏟아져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응답이 되는 것이죠. 지성소로 나아가는 백성이 얼마나 이 세계에 많겠습니까? 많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중보자이시고 우리들을 위해서 지금도 탄식하며 기도하신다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습니다. 너무나 요즘에는 안주하고 정말 자기 스스로 속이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스스로 속이지 말라. 천국 백성답게 너희가 얼마나 헤아리고 돌아보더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중보자이신 주님과 함께 우리가 또 다른 사람을 돌아보며 중보하는 것도 얼마나 귀한 사역인지 몰라요. 그 심령들이 정말 그렇습니다. 그냥 그 많은 소리들에 쌓여가지고요. 세상 소리에 쌓여가지고요. 교회를 못 나와요. 가로막히는 거예요. 계속 가로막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예수 믿고 나는 기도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네가 언제 기도했냐 그러죠. 기도는 해. 어디다 기도해? 어디다 기도해?
성소로 지성으로 나아가는 정말 금양력에 가득 찬 그 정말 기도가 돼야 되는데 그게 쏟아져서 하나님께서 정말 그렇습니다. 그 폭발하는 정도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걸 쏟아 부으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좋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네 행위를 보여라 이렇게 말씀하셔. 그래서 선한 행위로 또 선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너희가 예배하라 그래요. 그러니까 참된 예배자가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배자는 참된 예배자가 돼야 되는데 감사함으로 정말 우리 주님 때문에 내가 나오는 것입니다. 누구 때문이 아니라 주님 때문에 내가 예배하는 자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회복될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계속 흔들 것입니다. 그렇으면 지금 요즘에 또 정말 경기가 좀 안 좋아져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힘들다고 그러는데요. 왜 그럴까요? 많은 사람들이 그냥 안주해버리는 거예요. 아니 그냥 뭐 또 뭐 그냥 그런 대로 그냥 또 코로나 바이러스가 그냥 또 요새는 뭐 정부에서도 그러니까 그냥 대충 넘어가는 거예요. 해제 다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러는 거예요. 너희가 은총 받은 자답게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처럼 내 앞에 나와. 그러면 내가 너희들에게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고 내가 은총 받은 자답게 내가 너희들을 다시 한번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데 너희들을 사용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쓰임받는 도구가 되셔서 정말 아름다운 옷을 입고 정말 주님께서 면류관을 씌워주시고 얼마나 감사해요. 정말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가서 하나님의 정말 주시는 그 상급을 받고 아름다운 정말 보석으로 지어진 아름다운 내 집에 정말 그렇습니다. 거하면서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산다면 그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에 감사하는 자가 되어서 끝까지 천국 삶을 우리가 훈련하려면 내가 기뻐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기쁨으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어서 천국 백성으로서 우리가 천국의 그 삶을 다운로드 받아서 우리가 기쁘게 살아야 돼요. 거기에는 슬픔도 고난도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죽음도 사망도 없다고 말씀했어요. 무정에게서 나오는 것은 슬픔이요, 탄식이요, 한탄이요, 정말 죄라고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천국을 다운로드 받고 오늘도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